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비트더크립토의 김선생입니다. 자, 현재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전일 대비해서 0.79% 상승한 1억 6,270만원 정도쯤에서 움직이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지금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전일 FOMC 금리 인하 전후로 움직이기는 했지만은 우리가 기대한 것만큼의 큰 움직임은 나오지 않았어요. 자, 어쨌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상승 채널 추세 안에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기대가 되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자, 어쨌든 금리 인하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이벤트였고, 뭐 비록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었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법한 그런 내용이긴 했지만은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긍정적인 신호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은 금리 인하와 그 다음에 파월 연준 의장의 기자회견 내용을 좀 살펴보고 이제부터 뭐 어떻게 뭘 보고 대응해야 될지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여러분들께 안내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전일 미국 시장 분위기부터 먼저 살펴봐야겠죠. 전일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다들 잘 아시다시피 FOMC의 금리 인하 결정이 있었고 예상대로 기준금리 0.25bp를 인하를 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파월 연준 의장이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같이 한번 좀 살펴보면은 우선 첫 번째로 완만한 성장세는 소비 둔화에 기인을 한다. 그러면서 경제를 나쁘다고 볼 수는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대부분의 기대 인플레이션은 연준의 물가 목표에 부합하고 있다. 미시간 대학교 지수를 제외하면 장기 기대 인플레이션은 견조하게 고정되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기본 시나리오 자체가 관세가 물가에 미치는 영향이 단기적으로 보고 있다라는 거다라는 이야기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경기와 고용 두 가지 책무 중에서 현재는 경기 쪽인 부분보다는 고용 쪽인 부분에 더 신경을 쓰고 있다, 더 여기에 주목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자, 그러면서 고용에 관련된 이야기를 계속했는데 더 이상 고용시장이 강력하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다라고 이야기했고 50bp 인하에 대한 광범위한 공감은 없었다. 그러면서 빠른 기준금리 인하가 필요한 시장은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용 BEP는 명확하게 크게 감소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이런 우려들로 인해서 25bp 인하를 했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파월 연준 의장의 말을 종합해보면은 결국 예전에 잭슨홀 미팅에서 했던 얘기를 거의 대부분 그대로 다시 반복했다라고 좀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특별한 내용은 나오진 않았다라고 좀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점도표도 같이 발표가 됐는데 점도표는 이제 향후 몇 번이나 더 금리를 인하할지, 그러니까 금리 인하의 방향이 어떻게 될지 이걸 이제 시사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중요한데 2025년 6월달 점도표 25년도 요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쪽이 4.0bp, 그러니까는 금리 4.0% 자리거든요. 자, 근데 이게 9월 점도표에서 이렇게 변경이 되면서 지난 6월 달에는 최종금리가 4% 이상이어야 된다라고 대답했던 연준위원이 총 9명이었는데 9월 달에는 4% 이상이어야 된다라고 대답한 연준위원이 7명으로 2명 감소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3% 이하여야 된다라는 의견도 나왔는데 이 같은 경우는 이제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이 임명한 스티브 미란의 표인 것 같아요.
어쨌든 이전 점도표와 비교해서 봤었을 때 지난 6월달 점도표 같은 경우에는 금리 수준을 동결하던가 아니면 관망하는 그런 분위기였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9월달에는 금리 인하 및 위험 관리 스탠스로 변화됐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이게 올해 두 차례 추가 인하를 시사했다라고 좀 해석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어제 FOMC 회의 결과의 내용이라던가 파월 연준 의장의 이야기 들어보면은 결국에는 굉장히 호재로 작용할 만한 그런 부분이었거든요. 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미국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는 다우지수는 0.32% 상승하고 S&P 500 지수도 0.05% 상승했지만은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0.04% 하락하면서 혼조세로 마무리가 됐어요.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가상화폐 시장도 그렇게 큰 변동을 보이지는 않았죠. 자, 왜냐하면 이제 시장의 기대, 그러니까는 시장이 이렇게 발표가 나오고 이렇게 얘기가 나올 거다라고 예상했던 딱 그 수준에서만 이제 이야기가 나오고 발표가 나왔기 때문이거든요. 자, 그러니까 사람들이 기대한 수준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기 때문에 이 정도 기대감은 이미 시장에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호재 내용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에 큰 영향을 끼치지 못했다라고 보시는 게 좋습니다. 뭐 물론 저 개인적으로는 예상보다 더 좋은 내용이 나와서 급등이 나왔으면 좋았겠지만은 어쨌든 그래도 쓸데없는 소리 해가지고 급락한 것보다는 낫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그냥 그럭저럭 무난히 잘 넘어갔다라고 좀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어쨌든 이로써 이제 그동안 금리와 관련돼서 계속해서 진행돼 왔던 큰 이벤트들이 일단락이 됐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제 자체적인 모멘텀으로 움직일 것으로 보여요. 자, 그럼 지금부터 무얼 보고서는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요? 자, 지금부터는 차트를 보면서 여러분들께 구체적인 대응 방법 말씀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도 중요하니까 꼭 끝까지 시청을 하셔서 투자에 많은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도록 할게요. 자, 본 내용 시작하기 전에 잠시만 안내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XRP나 비트코인 같은 이런 메이저 코인을 주로 매매한다 라고 한다고 하면은 매일매일 그렇게 움직임이 크지 않다 보니까는 조금 답답함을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100% 무료로 그날그날 단기 대응이 가능한, 그러니까 그날 샀다 그날 팔 수 있는 그런 단타 코인들을 추천해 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난 9월 4일 목요일 날 이렇게 구독이라고 쓰셔서 오전 10시 33분에 문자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같은 날인 9월 4일 오후 2시 55분에 9월 4일 무료 단타코인입니다 라고 하면서 펀디엑스를 추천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추천드린 이유로 주요 저항선 돌파 후 조정 중이다 라고 추천드린 이유도 설명을 드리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매수 가격으로 415원 이하라고 정확한 매수 가격을 말씀드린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러면서 여기 이렇게 업비트 기준이라고 어느 거래소 기준인지까지도 정확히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따라하시기 어렵게 뭐 지금 당장 매수하세요, 아니면 뭐 여기 돌파하면 매수하세요, 아니면 시초가에 매수하세요, 이런 식으로 애매하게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415원 이하라고 정확한 가격을 말씀드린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여기 손절 가격도 400원이라고 정확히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럼 이날 펀디엑스의 가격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좀 확인을 해보면은, 자, 지금 펀디엑스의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문자 보내드린 9월 4일 오후 2시 55분, 그러니까는 오후 3시 정도가 대략 요 정도 봉이었거든요. 자, 그리고 나서 415원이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대략적으로 한 요 정도 위치이기 때문에 제 문자를 받아보신 분들은 누구나 다 415원 이하 가격대에서 매수할 기회를 충분히 줬다라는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러니까 제 문자를 조금 늦게 보셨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415원 이하에서는 100% 다 매수가 되셨겠죠. 그리고 손절 가격이 400원이었으니까는 손절 가격도 닿지 않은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말씀드린 415원 이후로 대략적으로 약 15%가량 급등하는 모습을 좀 확인해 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제가 100% 무료로 보내드린 단타 종목 받아보시고 또 저를 믿고 실제로 매수하신 분들은 누구나 다 10% 이상의 수익은 나셨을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문자 내용으로 돌아가서 보면은 제가 여기 이렇게 목표가로 당일 10% 이상 수익 시 매도 가능하다라고 목표가도 정확히 말씀드린 거 확인해 볼 수 있으시죠? 자, 이분이 받으신 것처럼 이렇게 100% 무료로 그날 샀다 그날 팔 수 있는 단타 종목 나도 받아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분처럼 이렇게 그냥 구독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100% 무료로 보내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말고 그냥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 다만 이제 이분처럼 문자 받아보시고 또 실제로 매수하셔서 수익이 나시면은 아마 기분 굉장히 좋아지시겠죠. 자, 그럼 그 기분 좋아지신 상태 그대로 제 영상에 다시 한 번만 좀 돌아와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가 제 유튜브 채널을 성장시키고 또 제가 이 영상을 찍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분처럼 이렇게 그냥 구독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신 다음에 100% 무료로 당일 수익 낼 수 있는 단타코인 받아보시고, 그리고 수익 내신 다음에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무료로 단타 종목 추천드리는 이유도 제 유튜브 채널을 조금 더 성장시키기 위한 거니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추천드리는 무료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어디까지나 그날 샀다 그날 파는 단타 종목들만 추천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로 무리하셔가지고 뭐 미수를 쓰신다던가 아니면 뭐 대출을 받아가지고서는 매매하신다던가 몰빵을 하신다던가 이제 이런 식으로 매매하시지 말고 그냥 그날그날 용돈벌이 한다던가 아니면은 일당벌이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서는 대응을 하시면은 큰 문제 없이 수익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본 내용으로 돌아가서 보면은, 자, 일단 차트 보기 전에 수급적인 내용부터 살펴보면은 금리 인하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파생시장에서는 비트코인이라던가 이더리움의 숏 포지션, 그러니까는 가격이 하락할 때 수익이 내는 공매도 포지션이 굉장히 우세한 상황이거든요. 자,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뭐 다들 잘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기울어지게 되면은 기울어진 쪽 방향으로 오히려 청산 물량들이 많이 나가는, 그러니까 오히려 청산 물량들이 많이 나가는 방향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수급적인 측면으로 봤었을 때, 그러니까 파생 상품 쪽의 수급적인 측면으로 봤었을 때는 오히려 상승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나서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일단은 계속해서 이렇게 상승 추세, 그러니까 완만한 상승 추세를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안에서 좀 위아래로 흔들리면서 뭐 여기서 좀 조정받고 반등 나오고 이제 이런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이 상승 채널이 유지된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어쨌든 이 안에서 계속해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자, 그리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9월 18일 날 금리 인하 전까지는 뭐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라던가 아니면 기관 투자자들 역시도 섣불리 포지션을 계속해서 이제 크게 늘리기는 조금 부담스러운 자리이기 때문에 일단은 9월 18일까지는 이 상승 채널 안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고서는 대응을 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근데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은 그럼 여기서 이제 매수했다가 올라오면 매도하고 이제 내려오면 매수하고 올라오면 매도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이 상승 추세 채널 안에서의 움직임을 다 먹겠다라고 이제 생각하시고 대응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개인적으로 봤었을 때는 뭐 선물 옵션을 매매하신다던가, 그러니까는 선물로 해가지고서는 여기서 콜 매수했다가 여기서 매도하고 여기서 풋 매수하고 이래서 양방향으로 다 먹겠다라는 식으로 대응하는 마음이 아니라면은 그냥 현물만 보고선 매수하신다고 하면은 여기서 매도했다가 다시 재매수해야지라고 한다고 하면은 결국 반등 나올 때, 상승 나올 때 재매수하지 못하고 포지션만 털릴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러니까는 생각보다 매도했다가 다시 더 낮은 가격에서 재매수한다는 그것 자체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렇게 그냥 모든 방향을 다 먹겠다라고 생각하고 대응하지 마시고 그냥 적절하게 보유하다가 9월 18일 날 포지션 나오고 방향 잡히면은 그때 맞춰서 움직이겠다, 그거 보고서는 거기에 맞춰서 대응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근데 이제 뭐 9월 18일 날 이제 어떤 결과가 나오든지 간에 거기에 맞춰서 대응을 하긴 해야겠지만은 일단 중요한 건 뭐냐라고 한다고 하면은 이 대응에 맞춰서, 그러니까 뭐 9월 18일 날 딱 3시 반 전에 어떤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걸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확인을 하면서 대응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거든요. 자, 그리고 이전부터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은 어쨌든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단순하게 현물 시장만 보고 대응하시면 안 되고 콜옵션이라던가 풋옵션, 그러니까는 선물 옵션 시장에서 파생 상품이 어떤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는지, 그리고 파생 상품 포지션에 어떻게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파악을 해야지 전체적인 추세 방향이라던가 이런 게 바뀌는 거를 바로 조금이라도 더 미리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 근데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24시간 거의 계속해서 코인 시장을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판단하고 또 이제 경험이 많기 때문에 호가창에서 뭉태기 자금들, 그러니까 세력들의 자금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판단해서 대응을 할 수가 있는데, 뭐 회사를 다니신다던가 아니면 다른 생업이 있으셔서 이 코인 시장, 그러니까 가상화폐 시장을 24시간 지켜보기 좀 힘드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급락이 나왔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좀 난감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뭐냐라고 한다고 하면은, 제가 영상을 올려드릴 때는 이 정도 가격에서 움직이고 있었는데 제가 편집을 끝내고 그 다음에 이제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고 또 여러분들이 그 영상을 시청하기까지는 아무래도 시간 차이가 굉장히 많이 발생하다 보니까는 지금 자리에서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 지금 내가 유튜브 영상으로 볼 때보다 가격이 올라 있는데 아니면 가격이 내려가 있는데 이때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 라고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근데 제가 그럴 때마다 영상을 찍어서 올릴 수가 없는 게 뭐 다들 잘 아시겠지만은 이게 영상 찍고 또 편집해서 올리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대응해서 말씀을 드린다는 것 자체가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생업에 바쁘셔가지고 24시간 이 코인 시장을 못 보시는 분들과 제 말에 공감을 하셔서 제 말대로 대응을 하려고 했는데 제가 말씀드린 가격과 좀 달라져 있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100% 무료로 텔레그램 방을 만들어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관련 내용들, 대응 방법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따라서 실시간으로 보기 힘드신 분들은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드리는 내용들 그것만이라도 확인하셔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 유튜브 영상을 늦게 보셔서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그냥 여러분들 맘대로 뭐 매수하거나 매도하거나 이러지 마시고 꼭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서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 확인하시고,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제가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지 꼭 확인하시고 그것에 맞춰서 대응하시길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 텔레그램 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매매를 좀 진행하고 싶다, 아니면은 제가 어떤 식으로 생각하고 제가 어떻게 보고 있는지, 여기서 어떻게 대응하면 좋은지 이런 이야기를 참고해서 본인 매매에 활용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그냥 참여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렇게 참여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문자로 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그냥 참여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문자 링크를 이제 보내드릴 건데, 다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앞서서 계속 말씀드린 대로 100% 무료로 운영되는 것이기는 하지만은 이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는 이유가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제 유튜브 채널을 좀 키우고 싶어서 운영하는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서 제가 하는 이야기대로 대응을 하고 또 매매를 했더니 이게 도움이 됐다, 그래서 내가 수익이 났다 라고 한다고 하면은 저는 다른 건 필요 없습니다. 그냥 제 영상에 다시 한 번만 좀 돌아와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가 제 유튜브 채널을 성장시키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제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서 제가 말씀드리는 이야기 실시간으로 확인하시고 그리고 나서 그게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시는데 도움이 됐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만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곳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고, 자, 그럼 우리는 텔레그램 방에서 뵙고 더 많은 이야기 나누도록 하죠. 자, 그럼 텔레그램 방에서 뵐게요.